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의 어, 이제 시리아 내에 이란 영사관을 이렇게 폭격을 했죠. 폭격한 이유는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 헤즈볼라 그 군사령관이 있었기 때문에 폭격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일곱 명이 죽었죠. 그래서 이란이 계속해서 보복한다, 보복한다, 이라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딴 거 없어요. 일단 보복하면 자기네들이 또 보복한다고요. 그냥 뉴스가 그래요. 이스라엘 테헤란 최고 사령관, 어, 그래서 죽었죠. 그러면 자기도 이제 이란 원자력 발전소를 공격하겠다고 말을 하고, 이러면 이제 삼 차 대전이 될 확률이 이렇게 높고, 이란 핵시설을 공격할 준비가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훈련하고 있습니다. 훈련. 이란을 비밀리에 이 장거리 훈련, 그래서 이란의 시설을 때리는 훈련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이, 이제 이, 이제 이틀 내에 이스라엘 본토를 공격할 것이다. Next few days라요. Few days는 이, 삼 일이죠. 이, 삼 일. 그러니까 이틀로 한 것 같아요. 예. 앞으로 이, 삼 일 내에 예, 직접 공격, direct attack from Iran. 이란에서 직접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그러려면 직접 공격하는 것은 큰 미사일을 쏠 수 있는, 왜 날아가야 되니까 큰 미사일을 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틀 내에, 이, 삼 일 내에는 이제 이란을, 이란에서 이스라엘로 공격을 이렇게 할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도 사실은 준비를 하고 있고, 자기도 공격할 준비를 하고 다 있죠. 일단 공격하면 이거는 뭐 조그마한 어떤 포탄이 아니잖아요. 수류탄이 아니잖아요. 큰 미사일이 떨어지면 엄청난 피해를 입겠죠. 그럼 뭐 그것도 가만히 있겠습니까? 미국도 지금 오고 있고, 미국은 어쨌든 이스라엘 지금 편을 들 것 같고, 그러니까 일이 지금 커질 수 있게 되는 어떤 상황, 이렇게 인 것 이렇게 같아요. 그래서 이건 뭐 기다려보면 됩니다. 이제 한다고 했으니까, 아, 보복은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보복은 이렇게 할 텐데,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런 뉴스를 왜 봐야 되는가? 왜, 왜 이제 왜 이렇게 지금 나누는가? 딴 거 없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예언이 있어요. 근데 성경에는 역사가 있고 시가서도 있고 예언서가 있습니다. 예언서는 이미 이루어진 것도 많지만 또 이루어져야 될 미래 예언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안다는 것은 역사도 알고 시가서도 알고 미래까지 다 안다고 했을 때 성경을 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예언에 대해, 예언서에 대해서 잘 모르면 성경을 다 안 게 아니죠. 성경을 안다는 것은 전체를 다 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펼쳐져 있으니까. 부분적으로 하면서 내가 다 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해석의 차이는 있고, 있고 시대적인 차이로 적용의 문제가 이렇게 있겠지만 예언서까지 통으로 다 봐야지 성경을 안다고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왜 자꾸 이 이스라엘 이야기합니까? 이 지금 오 차 중동 전쟁이 생각보다 일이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혹시 삼 차 전쟁, 삼 차 세계대전, 그리고 어, 칠 년 대환란, 그 전에 이스라엘의 평화조약, 이것이로 가는 것이 아닌가.
이제 내일 모레 사월 셋째 주에면 이제 유월, 미, 이스라엘도 이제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붉은 송아지를 잡지 않나 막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게 한꺼번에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한꺼번에. 그러면서 전쟁은 막 되겠죠. 누가 또 개입하든지 이란 핵 시설을 공격해서 진짜 큰일 터지는 거죠. 그러면 또 러시아도 개입할 수도 이렇게 있고, 또 미국도 개입하고, 그러면 막 엄, 그럼 또 아랍권 또 개입하고, 엄청나게 일이 커질 수 있고 많은 사상자가 날 수 있겠죠. 이러면서 시간이 가고 또 미국의 선거 날짜는 다가오겠죠. 그럼 결국에는 누군가가 이스라엘에게 평화를 약속해주지 않으면 누가 전 세계가 유엔이 다 이스라엘에 대해서 팔레스타인 지지하지 이스라엘 지지하지 않는데 막 고민해보는 거, 생각 프로세스, 브레인스토밍을 막 해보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성경에 혹시 예언되어 있는 곡과 마곡의 전쟁이 아닌가, 그런 것 때문에 이 예언에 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하는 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유심히 또 이렇게 보고 볼 필요가 이렇게 있습니다. 전쟁은 사실 좋은 게 아닙니다. 예언은 되어 있지만 왜? 수많은 사람들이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쟁에서 죽는 건 그야말로 개죽음이죠. 왜? 살인죄가 안 되니까. 수없이 죽는 거예요, 그냥. 어쨌든 이제 이란이 이제 조만간에 공격한다라는 내용의 예, 지금 이렇게 뉴스가 이렇게 나와 이렇게 있습니다.